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소프트웨어공학과 양문자 교수입니다. 네, 정보처리기사 실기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 회 실기 기출문제가 되겠고요. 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정보시스템 구축 관리와 관련된 그 모듈에서 출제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씨에스 능력 단위는 정보처리 실무에서 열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예, 제가 지금 정리해드리는 내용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어, 시험 문제 아래쪽에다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제가 번호로 하고 그 능력 단위 이름을 남겨드렸으니까 혹시 궁금하시면 그, 그 항목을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유아이하고 유엑스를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유아이라고 하는 건 사용자가 시스템을 원활히 사용하도록 도와주는 장치 혹은 소프트웨어를 의미합니다. 사용자가 시스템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원하는 걸 얘기할 수가 있고 시스템이 나에게 뭐라고 대답하는지를 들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간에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매개체가 바로 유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유엑스는 사용자가 어떤 시스템을 직관, 직간접적으로 이용하면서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총체적인 경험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이거는 어, 무조건 사용자 중심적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유아이하고 유엑스하고 비교해서 차이점을 생각할 때 유아이는 고속도로, 유엑스는 드라이브 코스 이렇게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아무래도 고속도로는 편하고 빠르고 이런 걸 떠올리실 수, 떠올리실 수가 있고요. 유엑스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코스를 이렇게 운전하면서 어, 여러 가지 산도 보고 바다도 보고 뭐 나무도 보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총체적으로 함께 가지고 있는 개념이라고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이 번. 다음 일과 이에 알맞은 답안을 쓰시오. 사용자가 어떤 시스템, 제품, 서비스를 직간접적으로 이용하면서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지각, 반응, 행동 등의 총체적 경험을 뜻한다. 네, 우리가 앞에서 정리했었던 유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사용자와 컴퓨터 상호 간의 소통을 원활히하게 도와주는 장치 또는 소프트웨어이다. 예로는 씨엘아이가 있다. 자, 요거는 유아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단답식을 적는 거니까 정확하게 유엑스, 유아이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겠죠? 아니면 full name으로 적어주셔도 좋고 음, 사용자 경험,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어, 맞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그냥 유엑스나 유아이로 적어주시는 게 가장 간단하고 좋겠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암호에 대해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밀키인데요. 비밀키는 대칭키의 다른 말인 거죠. 대칭키, 비밀키. 그러니까 암호화를 할 때 사용하는 키, 복호화를 할 때 사용하는 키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디이에스를 들 수가 있겠네요. 데이터 암호화 표준 이렇게 적혀 있는 건데 블록 암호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엠비에스, 현재는 엔아이에스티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기관에서 국가 표준으로 정한 암호가 되겠습니다. 자, 디이에스는 대칭키 암호, 예, 좀 특이하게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디이에스는 육십사 비트를 사용한다. 육십사 비트 중에서 오십육 비트가 암복호화에 사용되는 것이고 나머지 팔 비트는 parity check용으로 어, 사용한다. 이렇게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에이이에스, 네, 암호화 기법입니다. 디이에스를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네, 암호가 뚫렸습니다. 이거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어, 큰일이 났죠. 그래서 미국 표준기술연구소가 어, 공모전을 열게 됩니다. 자, 더 어, 확고한 암호화 알고리즘을 어, 공모합니다. 이렇게 내걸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레인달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이 채택되었다라는 거예요. 백이십팔 비트, 백구십이 비트, 이백오십육 비트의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 이것도 역시 블록 암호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에서 얘기했던 디이에스를 어, 이렇게 앞에서 어드밴스드, 고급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업그레이드 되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이에스를 훨씬 더 업그레이드 시킨 게 에이이에스가 되겠죠. 자, 이번에 알고 어, 넘어가실 그 암호는 시드가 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에 한국정보보호진흥원이 어, 개발한, 여기서 주최를 해서 여러 기관에서 함께 어, 협력해서 만든 그런 블럭 암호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네, 요 무렵에 천구백구십팔 년, 칠 년 요 무렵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인터넷 뱅킹이나 쇼핑을 할 때 웹브라우저를 사용하잖아요. 미국에서 제공해주는 웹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안상의 이유로 미국에서 너네 나라에서 그 웹브라우저를 사용하려면 암호화에 사십 비트만 사용해 라고 딱 제재를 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그거 가지고 사십 비트 가지고 인터넷 뱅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쇼핑 환경을 구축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급하게 이렇게 모든 기술진들이 어, 모여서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 놓은 그런 암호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근데 어, 밑에 나와 있나요? 그 웹브라우저의 플러그인으로 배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은행에 접속해서 무언가 인터넷 뱅킹을 하려고 하면 플러그인을 내려받아서 다운로드해서 설치하고 뭐 이런 귀찮은 과정이 있었잖아요. 그런 암호화된 알고리즘들이 이렇게 플러그인 속에 들어 있었던 거죠. 자, 요 시드라고 하는 음, 알고리즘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비밀키하고 공개키를 비교한 표입니다. 일단 키 관계부터 볼까요? 비밀키는 암호화 키가 복호화 키입니다. 같은 키를 사용한다는 거죠. 공개키 같은 경우에는 네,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서로 다릅니다. 구성을 볼까요? 비밀키는 비밀키 한 개를 가지고 네, 구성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공개키 같은 경우에는 공개키가 있고 개인키가 있습니다. 공개키를 가져다가 암호화를 하고 개인키를 가져다가 복호화를 하고 이런 형식인 거죠. 자, 대표 방식 보겠습니다. 비밀키는 디이에스가 있고요. 쓰리디이에스가 있고요. 에이이에스가 있고요. 아리아라고 하는 이런 비밀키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공개키의 대표적인 거 알에스에이하고 이씨씨가 있는 거죠. 자, 키 개수를 한번 볼까요? 네, 비밀키 같은 경우에는 암호를 공유하는 사용자의 순서쌍 개수가 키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서로 간에 그 암호를 공유한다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개가 필요하겠죠. 서로 서로 두 명당 하나의 암호화 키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공식이 나왔습니다. 다섯 명이라고 하면 다섯 명 곱하기 네, 네 개, 사, 오, 이십을 이로 나누면 열 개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 열 개의 어, 순서상 키의 개수가 나온다라고 하는 계산이 나오고요. 그 다음 공개키 같은 경우에는 사람당 키가 두 개씩입니다. 공개키 하나, 비밀키 하나. 그래서 이엔, 사람이 몇 명이냐에 따라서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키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암호화 속도를 보니까 네, 비밀키는 공개키보다 빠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공개키는 비밀키보다 느리다. 네, 그러니까 비밀키가 빠르다는 거죠. 이렇게 암호화 방법 두 가지, 비밀키와 공개키를 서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자, 팔 번 문제입니다. 이천일 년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발표한 개인키 암호화 알고리즘이다. 디이에스를 대체하며, 자, 그럼 디이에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구나, 고급화 했구나, 이런 거 딱 기억하실 수 있겠죠? 백이십팔, 백구십이, 이백오십육 비트의 암 복호화 키를 이용하여 백이십팔 비트의 블록을 암호화 복호화하는 대칭키 암호화 방식이 무엇이냐? 자, 이거는 에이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test coverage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소프트웨어의 범위를 측정하는 테스트 품질 측정 기준을 test coverage라고 합니다. 이 test coverage가 있음으로써 테스트가 얼마나 정확한지, 얼마나 믿을만한지, 네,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분류를 보니까 구문 coverage, 조건 coverage, 분기 결정 coverage, 그리고 변형 조건 결정 coverage, 이렇게 네 가지의 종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구문 coverage는 앞에 나와 있는 요 용어에 주목해서 외워주시면 돼요. 모든 구문을 한 번 이상 수행해서 테스트를 하겠다. 요게 구문 coverage입니다. 두 번째, 조건 coverage가 있습니다. 개별 개별 조건이 있는데 그런 모든 개별 조건식에 대해서 수행을 하겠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분기 혹은 결정 coverage가 되겠습니다. 이건 모든 분기문에 대해서 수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변형 조건이나 결정 coverage 같은 경우에는 각 개별 조건식이 다른 개별 조건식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전체 조건식의 결과에 독립적으로 영향을 주는 coverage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간단한 코드가 있어요. 만약에 학년이 사 학년이고 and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이 B뿔 이상이면, 자, 그럼 조건이 지금 두 가지가 이렇게 and로 묶여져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저 조건을 만족하면 취업을 추천하겠다라는 걸 프린트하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취업 대기라고 하는 문장을 어, 출력하는 저런 문장을 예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조건식 따져볼까요? 자, 지금 개별 조건식은 어, 학년이 사 학년이다. 네, 요게 하나의 개별 조건식입니다. 그 다음 성적이 B뿔보다 크거나 같다. 요것도 개별 조건식이 되겠죠? 그럼 전체 조건식은 뭐가 될까요? 전체 조건식은 통째로 학년이 사 학년이고 그리고 성적이 B뿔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전체 조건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기 결정 coverage는 모든 분기문에 대해서 수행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조건이 참이냐 거짓이냐 요게 나오도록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기 결정, 분기 coverage, 결정 coverage, coverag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 조건이 참이나 거짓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오류가 있던지 이쪽에 오류가 있던지 네, 이런 거는 모를 수가 있어요. 이게 전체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만 중요하기 때문에 개별 조건식에 오류가 있다? 이런 건 찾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조건 coverage가 있는데 조건 coverage는 모든 개별 조건식에 대해서 수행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죠? 이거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되고 둘 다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개별 조건식에 대해서 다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coverage가 조건 coverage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입니다. 화이트박스 테스트 검증 중에 각 번호에 해당하는 단어를 어, 이 밑에 보기가 있습니다. 보기 중에서 어, 선택해서 넣으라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근데 보시면 이런 거는 문제 속에 보통 답이 어, 아니면 힌트가 들어있기 마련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최소 한 번은 모든 문장이 수행된다. 문장이라고 하는 단어를 넣어줬습니다. 저기에 들어가는 coverage는 구문 coverage, 문장 coverage. 자, 요렇게 결정을 해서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결정 검증 기준이라고도 하며 조건별 참 거짓이 한 번 이상 수행되어야 한다. 자, 결정이라고 하는 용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구문들 보기 중에서 저 결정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게 아, 두 개가 있긴 하네요. 예, 여기도 지금 결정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긴 한데 저건 우리가 아까 앞에서 정리했었던 네, 결정, 분기, 예, 요 coverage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체 조건식과 상관없이 모든 개별 조건식에 대해서 참 거짓을 한 번 이상 수행하겠다. 네, 요거는 조건 coverage가 되겠습니다. 네, 각각 coverage가 몇 개 안 되지만 어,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어떤 내용인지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예제를 잘 생각하시면서 연결 지어서 기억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응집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응집도는 모듈 내부에서 구성 요소 간에 얼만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느냐. 네, 같은 집에 사는 사람들끼리 아니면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밀접하게 관계를 끈끈하게 맺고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응집도는 높을수록, 높을수록 필요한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증거가 되겠고요. 만약에 응집도가 낮다 그러면 서로 관련도 없는데 같이 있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응집도의 유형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능적 응집도입니다. 이게 가장 응집도가 높은 경우가 되겠죠? 모듈 내부에 있는 모든 기능이 단일한 목적을 위해 수행되고 있습니다. 네, 같은 사무실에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다 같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넓이를 계산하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모여있는 기능들이 같이 단일한 목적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능적 응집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두 번째는 순차적 응집도입니다. 한 활동으로부터 나온 출력값을 가지고 다른 활동이 사용하는 경우를 이렇게 순차적 응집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파일에서 데이터를 읽어서, 읽어서 넘겨주면 다음 처리하는 모듈이 그걸 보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런 경우를 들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통신적 혹은 교환적 응집도가 되겠습니다. 동일한 자료를 사용하여 다른 기능을 수행하는 활동들이 모여 있을 경우를 통신적 응집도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처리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까처럼 하나의 활동이 끝나고 나서 거기서 나온 걸 기다렸다가 다른 활동이 또 다른 입력값으로 사용하고 이런 게 아니라 처리 순서 상관없는 네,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 절차적을 보겠습니다. 절차적 응집도는 관련이 없는데 관련 없는 기능 요소가 배열된 순서로 수행되고 있는 겁니다. 네, 요소들이 서로 관련이 없다는 것만 빼면 순차적 응집도와 유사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지금 기능적, 순차적, 통신적, 절차적을 봤고요. 위에서부터 서로 간에 끈끈하게 엮여져 있는 게 어, 크고 점점점 낮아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능적, 순차적, 통신적, 절차적까지 봤고요. 뒤에 몇 가지 더 보겠습니다. 자, 시간적 응집도입니다. 특정 시간에 처리되어야 하는 활동들을 한 모듈에서 처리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다 흩어져 있다가 갑자기 어떤 특정 시간이 되면 얘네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화하는 동안에 사용되는 코드. 자, 서로 다른 일을 하다가 초기화를 시켜야 하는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특정 시간이 되면 한꺼번에 모여서 일을 한다는 거죠. 예외 발생이, 예외 사항이 발생했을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거죠. 특정 시간이 되면 다 같이 모여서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뭉치는 거죠. 자, 그 다음 논리적 응집도가 되겠습니다. 유사한 성격을 갖거나 특정 형태로 분류되는 처리 요소들이 한 모듈들에서 처리되더라. 그러니까 모든 마우스 및 키보드 입력 처리 루틴을 그룹화해놨다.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논리적 응집도. 그러니까 내가 어, 소프트웨어 공학과에 소속되어 있다. 그러니까 유사한 성격을 갖거나 특정 형태로 분류되는 우리들을 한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 놓은 거예요. 네, 논리적 응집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우연적 응집도입니다. 모듈 내부의 각 구성 요소들이 연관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 서점에 가서 책을 사려고 서점 건물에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여덟 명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 서로 연관이 없죠. 우연히 만난 거잖아요. 엘리베이터가 뭐 일 층에, 지하 일 층에 내려서 문이 열려서 다들 사람들이 내리고 없어지면 다시 볼 일이 없는 사람들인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각 구성 요소들이 서로 연관이 없는데 우연히 그냥 거기에 같이 있었어. 네, 그런 응집도를 우연 응집도라고 합니다. 품질을 보겠습니다. 다양한 기준으로 모듈을 구성하는 게 가능하죠. 근데 품질 측면에서는 기능적 응집도가 가장 품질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연적 응집도가 가장 낮은 거고요. 순서대로 우리가 아까 정리해봤던 거를 순서대로 보면 오른쪽으로 오면서 품질이 좋아지고 응집도가 높아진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죠. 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번호에 해당하는 응집도를 쓰시오. 자, 입출력 간 연관성은 없지만 순서에 따라 수행된다. 자, 여기 보기가 있습니다. 보기가 쭈루룩 있는데 이 중에서 이쪽에서 끝나서 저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연관성은 없고 순서에 따라 수행된다. 자, 요거는 리을에 있는 절차적 응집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동일한 입력과 출력을 사용하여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한다. 네, 여러 가지 응집도 중에서 동일한 입력과 출력이 있는데 서로 하는 일은 다릅니다. 요런 구성 요소들이 모인 것, 네, 미음에 있는 통신적 혹은 교환적 응집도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하나의 기능에 모두 기여하고 모든 기능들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요거는 기능적 응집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기가 있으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 항목들 중에서 내가 정리한 내용을 떠올리면서 뽑아서 이렇게 올바른 답을 쓰는 거, 이런 것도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응집도하고 그 다음에 결합도가 번갈아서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잘 알아놓으십시오. 자, 이번엔 디자인 패턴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해결 방안과 문제점을 엮어서 함께 이렇게 제시를 해놓은 걸 디자인 패턴이다 라고 한다고 했죠. 자, 다양한 응용 소프트웨어 시스템들을 개발할 때 존재되는 공통되는 설계 문제, 공통되는 해결책, 이거를 같이 묶었다. 그걸 패턴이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디자인 패턴 때문에 팀원 사이가 의사소통하기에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종의 설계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거는 소프트웨어를 설계할 때 재사용을 할 수 있게, 호환할 수 있게, 유지보수를 잘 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디자인 패턴을 크게 분류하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생성 패턴, 구조 패턴, 행위 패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생성 패턴은 어, 일단 이렇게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에 관련된 거죠. 그리고 구조 패턴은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클래스하고 어떻게 객체를 묶을 것이냐, 이런 걸 어, 생각하는 패턴이 되겠고요. 행위 패턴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객체들의 상호작용을 패턴화해 놓았다. 네, 이렇게 일단 세 개의 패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내용인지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디자인 패턴을 분류를 해놨습니다. 각각 생성 패턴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구조 패턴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행위 패턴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어디에 누구 소속인지, 이런 것들 잘 알아놓으셔야 되죠. 십삼 번 문제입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 네, 지오에프 디자인 패턴 중에서 이 패턴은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를 쓰라는 거죠. 아까 우리가 앞에서 생성, 구조, 행위 이 세 가지를 쭉 나열을 했었는데 그 중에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객체들의 상호작용을 패턴화한 것이다. 그리고 클래스나 객체들이 상호작용하는 방법이다. 이래도 몰라? 그러면 예를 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interpreter, observer, command, visitor 이렇게 아예 패턴들의 그 해당하는 이름들을 예로 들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세 개 중에서 패턴 쓰는 건 어렵지 않죠? 네, 행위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럼바우 분석기법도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럼바우 분석기법은 세 가지 모델링이 있었죠? 그래서 객, 동기, 객기였는데 만나서 동기가 되었다. 자, 이렇게 외우자라고 했었습니다. 자, 객체 모델링, 어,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정보 모델링이다 라고 하는 용어로도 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답을 찾으려고 하는데 오브젝트가 없다 그러면 인포메이션은 있나? 라고 찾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같은 의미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객체 모델링에서 기억해야 할 건 클래스 다이어그램이었고요. 동적 모델링에서 기억해야 할 건 상태 다이어그램, 상태도였습니다. 그리고 기능 모델링에서 기억해야 할 건 자료 흐름도였죠. 네, 항상 문제가 나오면 어, 그 모델링에서 어떤 거를 이용하고 있는지를 연결해서 문제를 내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어떤 다이어그램을 썼는지를 기억하는 게 문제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럼바우 데이터 모델링에 관한 설명이다. 보기에 해당하는 답안을 작성하시오. 자, 모델링이 세 개가 나오죠? 객동기만 잘 찾아서 적당한 곳에 넣어주면 되겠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입력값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며 자료 흐름도, 자, 자료 흐름도가 나왔습니다. 자료 흐름도를 이용하여 각 객체에서 수행되는 동작들을 기술한다. 자, 여기 아래쪽에 보니까 예제가 있죠? 네, 이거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기능 모델링. 자, function을 찾아서 어, 보기에 있는 거니까 찾아서 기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상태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 자, 상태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금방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에 따라 객체들의 제어 흐름, 상호 반응 연산 순서를 나타낸다. 자, 밑에 있는 그 보기들 중에서 다이나믹, 네, 거기서 동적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객, 동, 이제 하나가, 아, 객, 객이 안 나왔고 동, 기가 나온 거죠. 기능이니까 기능 모델링하고 동적 모델링을 찾았습니다. 자, 세 번째, 시스템에서 요구되는 객체를 찾아내고, 자, 객체를 찾아내고를 봤으니, 아, 이거 객체 모델링이구나 라는 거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찾으려고 봤는데 오브젝트가 보기에 나와 있지 않은 거죠. 이럴 때 어, 오브젝트하고 같은 걸 의미하는 인포메이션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알디라고 하는 이알디로 표현한다라는 대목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네, 오브젝트 또는 인포메이션을 찾아서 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위 모듈 테스트 환경, stub하고 드라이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자 화면이 없을 때 내 위에 있는 모듈이 없느냐, 내 아래에 있는 모듈이 없느냐, 그거에 따라서 stub이 필요할 수도 있고 드라이버가 필요할 수도 있는 거였죠. 네, 테스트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 대상이 되는 모듈의 상위에 존재하는 그런 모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tub은 반대로 테스트 대상이 되는 모듈의 하위에 존재하는 모듈인 거예요. 가상으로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으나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가상의 모듈을 뜻하는 거죠. 내 위에 있으면 드라이버고 내 아래에 있으면 stub입니다. 그림으로 다시 보자면 하향식에서 필요한 건 stub인 거죠. 하향식은 위에서부터 만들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니까 아래가 없을 때 아래를 어 이렇게 필요로 하겠죠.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가상의 임시 모듈 stub입니다. 그리고 상향식으로 통합을 하고자 할 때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아래부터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내 위에 모듈이 없을 때 이렇게 임시로 내 위에서 나를 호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임시 모듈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드라이버입니다.
이십 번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답안을 작성하시오. 테스트 하네스의 도구 구성 요소 중 상향식, 자, 상향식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에 보니까 상위 모듈 역할을 대신하는 테스트 드라이버와 네, 상향식은 테스트 드라이버다라고 문제의 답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어보는 건 무엇일까요? 하향식 테스트 시. 자, 하향식이 여기서 물어보는 문제였네요. 하위 모듈 역할을 대신하는 테스트 stub이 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거는 보기가 있어서 고르는 거이고 어떤 거는 간단한 단어를 내가 적어야 되는 그런 유형이 섞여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큐엘이나 프로그래밍 문제도 물론, 어, 중요하지만 우리가 앞에 필기에서 공부했었던 어, 소프트웨어 설계나 개발이나 구축 관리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다시 반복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정리하시면 이런 간단한 단어들을, 어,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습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합격 가능할 거라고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상으로 정보처리기사 네, 실기 기출문제 이 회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